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파이랩스입니다. 미친 거 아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 사기라고 부르느라 바쁜 동안요, 지구 반대편에서 예상 못한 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게 이 프로젝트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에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당장 그 중국의 커뮤니티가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그 주변에 전체 경제 만들고 있어요. 실제 상점 얘기예요. 진짜 제품이요. 실제 거래요. 그리고 그들이 합의한 숫자요. 작지 않아요. 근데 그 숫자 말씀드리기 전에요. 왜 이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지 이해하셔야 해요. 이건 더 이상 그냥 암호화폐에 관한 게 아니에요. 훨씬 더 큰 뭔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몰라요. 파이랩스 시작하겠습니다. 제 관심 끈 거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GCV라는 개념 있어요. 글로벌 합의 가치요. 그리고 중국 파이 커뮤니티가 파이 하나가 31만 4159달러 가치 있어야 한다고 결정했어요. 네, 제대로 들으셨어요. 파이 하나에 30만 달러 넘어요. 자, 뭘 생각하시는지 알아요. 완전 미친 소리 같아요. 솔직히 대부분 사람들이 바로 무시했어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워져요. 아무도 예상 못한 부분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냥 소셜미디어에 숫자 올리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정확히 이 가치로 파이 받으려고 자기 사업 열고 있어요. 진짜 가게요. 진짜 제품이요. 진짜 서비스요. 그리고 숨기는 거 아니에요. 공개적으로 광고하고 있어요. 이거 파기 시작했는데요. 찾은 게 예상보다 훨씬 더 조직화돼 있었어요. 근데 진짜 미친 부분은요. 더 이상 중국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퍼지는 속도가 더 가기 전에 보여드려야 해요. 지금 당장 실제로 뭐가 일어나는지 그림 그려드릴게요. 중국 도시들에요. 앞에 파이샵이라고 표지판 있는 식료품점 있어요. 들어가서 우유, 빵, 생활용품 집어요. 계산대에서 두 가지 옵션 줘요. 일반 돈으로 내거나 GCV 가치 기준 파이로 내거나요. 일부는 부분 결제도 받고 있어요. 일부 현금, 일부 파이요. 근데 식료품에서 안 끝나요. 의사가 진료에 파이 받는다는 보고 봤어요. 정비사가 파이로 차 고쳐요. 보석상이 금이랑 다이아몬드 파이로 팔아요. 소규모 운영 아니에요. 진짜 고정비용이랑 진짜 경비 있는 기존 사업체들이 이 화폐 받기로 선택하고 있어요. 자, 궁금하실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대부분 거래소가 완전히 다르게 가치 매기는 걸 받고 사업이 어떻게 살아남아요? 이 사업들이 그 위험 감수하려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후에서 다음에 오는 거랑 전부 관련 있어요. 여기서 이 이야기가 거대한 전환점 맞아요. EU 중국이요. 세계 최대 도매 시장이에요. 그냥 일반 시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곳이 전체 지구의 제품 공급해요. 수백만 품목이요. 수천 사업체요. 작년에 싸고 쓸모 있는 거 사셨으면요. 어느 시점에 EU 거쳐왔을 확률 꽤 돼요. 그리고 이제 GCV 커뮤니티가 EU 도달했어요. 도매 공급 업체들한테 간단한 제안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세계가 달러로 물건 가격 매기는 방식이랑 똑같이 제품 가격 매기세요. 근데 대신 GCV 가치 파이 쓰세요. EU 공급업체 중 일부라도 이 시스템 채택하면요, 글로벌 무역 거대한 부분이 어떻게 운영될 수 있는지의 근본적 변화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이상 열정가들의 느슨한 그룹 아니에요. 그들 실제 조직 구조에 대해 발견한 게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지 설명해요. 그들 인보이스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려야 해요. 그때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GCV 커뮤니티가 그냥 비공식적으로 결제받는 게 아니에요. 전문화된 인보이스 만들었어요. 진짜 사업 문서요. 실제 사업 배경 있는 경험 많은 pioneer들을 공식화된 파트너십으로 초대하고 있어요. 취미로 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회사 운영할 줄 알고 공급망 관리할 줄 알고 국제 무역 처리할 줄 아는 사람들 타겟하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조직하고 있어요. 나라별로 조율하고요. 그 다음 지역별로요. 그 다음 도시별로요. 그게 뭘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더 이상 유기적 성장 아니에요. 의도적인 기반 구축이에요. 본질적으로 전통 화폐 대신 파이로 운영되는 병렬 사업 네트워크 만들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 커뮤니티보다 사업 동맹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진짜 제 관심 끈 거예요. 다른 데 어디로 퍼지는지 봤는데요. 절대 예상 못한 뭔가 찾았어요. 확장 패턴이 너무 전략적이라 우연일 수가 없었어요. 중국이 이 움직임 이끌지만요. 이미 베트남, 요르단, 필리핀, 아랍권 일부로 퍼졌어요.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서 특별히 GCV 채택에 대한 컨퍼런스 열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인도도 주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인도파이 커뮤니티가 이 GCV 모델의 가장 강력한 지지자 중 하나가 됐어요. 그리고 중국이랑 인도의 인구랑 경제활동 합치면요, 세계 인구 거의 절반 대표하는 지역 얘기하는 거예요. 캐나다 커뮤니티도 이제 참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더 이상 그냥 아시아 현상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경제 시스템 가진 서양 시장 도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정말 중요한 질문 제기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아직 안 묻는 질문이요. 왜 여러 나라 사업들이 독립적으로 거래소 가격 근처도 아닌 가치 평가받기로 결정해요? 사실 이거에 합리적 설명이 있어요. 근데 화폐 채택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대부분이 놓치는 뭔가 이해해야 해요. 그리고 그게 이 전체를 천재적이거나 완전히 지속 불가능하게 만드는 조각이에요. 어느 쪽인지 아직 알아내려고 하는 중이에요. 표면 아래서 진짜 일어나는 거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전통 화폐 채택이 꽤 표준적인 경로 따라요. 먼저 투기가 오고요. 그 다음 점진적 수용이요. 그 다음 광범위한 사용이요. 근데 GCV가 그 모델 완전히 뒤집으려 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먼저 가치에 합의하고 그 다음 그 가치 주변에 경제 만들자. 거꾸로 들려요. 그리고 아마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일어나는 심리적 효과가 무시하기 어려워요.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뭔가 가치 있다고 진심으로 믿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요. 그 믿음이 더 넓은 시장이 동의 안 해도 실제 세계 경제 활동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의사가 진료에 파이 받고요. 그 다음 그 파이로 식료품 사고요. 식료품점이 그 파이로 도매업체한테서 사면요. 실제로 기능하는 경제 만든 거예요. 그 경제 안 사람들이 내부 가치에 합의하면 거래소 가격이 뭐라 하든 상관없어요. 자, 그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게 수조 달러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커뮤니티들이 곧 직면할 거대한 도전이 있거든요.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지가 이게 혁명적인지 아니면은 전부 무너지는지 결정할 거예요. 그 도전이 실제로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아무도 얘기하고 싶어 안 하는 냉정한 진실이에요. 지금 당장 파이가 특정 거래소에서 GCV가 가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의 일부에 거래돼요. 제로 여러 개 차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31만 4159달러 가치로 파이 받는데요. 그 다음 파이 안 받는 자기 공급 업체한테 돈 내려고 환전해야 하면 뭐가 일어나요? 재앙적 손실 볼 거예요. 이게 작동하는 유일한 방법은 전체 공급망이 GCV 가치로 파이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확히 그들이 만들려는 거예요. 파이가 시스템 떠날 필요 없는 폐쇄된 경제 루프요. 벌어요. 써요. 받아요. 전부 가치 평가에 합의한 사업들 안에서요. 근데 여기서 복잡해져요. 사업들이 아직 정부 화폐로 세금 내야 해요. 아직 파이 안 받는 공급 업체한테서 수입품값 내야 해요. 아직 파이 네트워크 밖 경비 처리해야 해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가 자체 유지될 만큼 충분히 커지거나요. 아니면은 결국 현실이 청산 강제할 거예요. 질문은 GCV 신자들이 열정적이냐가 아니에요. 분명히 그래요. 질문은 외부 압박 올 때 열정만으로 경제 유지할 수 있냐예요. 그리고 이 전체 실험 구하거나 완전히 부술 수 있는 요소 하나 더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의 이 모든 것에 대한 공식 입장이랑 관련 있어요. 여기 이런 토론에서 자주 간과되는 중요한 뭔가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 공식 팀이 31만 4159달러 가치 평가 지지한 적 없어요. 사실 파이 가치가 커뮤니티 합의로 미리 정해지는 게 아니라 공개 시장 힘에 의해 결정돼야 한다고 꽤 명확히 했어요. GCV 움직임이 공식 프로젝트 리더십과 독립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게 파이팀이 반대한다는 뜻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폐쇄하거나 만류하지 않아요. 근데 홍보하지도 않아요. 손 떼는 접근 취하고 있어요. 시장 역학이 자연스럽게 펼쳐지게 놔두는 거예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상황 만들어요. 공식 프로젝트가 지지하지 않지만 반대하지도 않는 가치평가 주변에 경제 기반 만드는 거대한 풀뿌리 운동이 있어요. 진짜 돈이랑 진짜 사업이 걸린 채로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사회 실험 같아요. 파이팀 접근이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기술이랑 기반 만들게요. 커뮤니티가 어떻게 쓰고 무슨 가치 부여할지 결정할 수 있어요. 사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철학이랑 꽤 일관돼요. 근데 이게 잘못되면 안전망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가져가요. 이게 전혀 중요한지 아니면은 그냥 암호화폐 역사에서 흥미로운 각주인지 궁극적으로 결정할 질문이요. 근데 그 질문 답하려면요, 다른 암호화폐가 비슷한 거 시도했을 때 뭐가 일어났는지 봐야 해요. 암호화폐 역사 돌아보면요, 커뮤니티가 집단 믿음이랑 채택으로 가치 세우려 한 비슷한 이야기들 찾을 거예요. 비트코인 초기에 사람들이 수천 코인으로 피자 샀어요. 그 초기 채택자들이 세상 대부분이 미쳤다고 생각할 때도 가치 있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들 믿음이 계속된 사용이랑 채택이랑 합쳐져서 결국 더 넓은 시장 수용에 영향 미쳤어요. 도지코인이 말 그대로 농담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열정적인 커뮤니티가 주변에 형성됐어요. 유명인들이 참여하고 갑자기 진짜 시장 가치 생겼어요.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결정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그 예시들이랑 중요한 차이 있어요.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시장 가격보다 수천 배 높은 미리 정해진 가치로 시작 안 했어요. 본질적으로 제로에서 유기적으로 성장했어요. GCV가 다른 뭔가 하려 해요. 먼저 높은 가치 세우고요. 그 다음 그 미리 정해진 숫자 주변에 채택 만들기요. 경제 역사에서 전에 된 적이 있어요. 사실 몇 가지 예시 있어요. 새 나라 형성되거나 화폐 리셋될 때요. 지금 정부가 때때로 새 가치 평가 선언해요. 근데 그건 법적 권위랑 정부 지원으로 일어나요. GCV가 열정적인 신자들이 있지만 법적 명령 없어요. 그래서 진짜 전례 없는 뭔가 보고 있어요. 오픈 시장 거래랑 병렬로 운영되면서 집단 합의랑 사업 채택으로 화폐 가치 세우려는 완전히 자발적인 풀뿌리 시도요. 그리고 성공하든 실패하든 돈 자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아직 다루지 않은 조각 하나 있어요. 이 전체 방정식에서 가장 큰 위험 요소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 전체 상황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되는 거예요. 가장 큰 위험이 GCV 실패가 아니에요. 시장이 결국 스스로 교정해요. 지속 못하는 사업들 문 닫고 인생 계속돼요. 가장 큰 위험은 이게 계획대로 안 되면은 신자들한테 뭐가 일어나냐예요. 이 커뮤니티들의 열정 봤어요. 사람들이 돈만 투자한 게 아니에요. 시간, 에너지, 희망을 이 비전에 투자했어요. 일부는 이거 중심으로 사업 재구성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미래 가치 기대에 기반해서 금융 결정 내렸어요. 그리고 금융 투자랑 깊은 개인적 믿음 합치면요. 현실이 기대랑 안 맞으면은 사람들이 진짜 다칠 수 있는 상황 만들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 객관적으로 전달하려고 조심하는 거예요. GCV가 분명히 성공할 거라거나 분명히 실패할 거라고 말하려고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진심으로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아는 건 사람들이 어떤 단일 믿음 중심으로 금융 미래 만들 때요. 암호화폐든 뭐든요. 상당한 위험 감수하는 거예요. 중국 커뮤니티, 인도 커뮤니티, 참여한 다른 모든 커뮤니티가요. 이 비전 깊이 믿어요. 그리고 믿음은 강력해요.
근데 믿음만으로 경제적 결과 보장 안 돼요. 그리고 그게 명확히 말해야 할 불편한 진실이에요. 하지만 공정하게 고려할 만한 이 이야기의 다른 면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전체 움직임 망상적이라고 무시하는 게 분명히 성공할 거라고 가정하는 것만큼 틀릴 수 있으니까요. 잠깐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왜 GCV 커뮤니티가 뭔가 알고 있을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경제적 가치가 근본적으로 집단 합의에 기반해요. 미국 달러가 가치 있는 건 사람들이 그렇다고 합의하고 뒤에 있는 시스템 믿으니까요. 금이 가치 있는 건 인간들이 집단적으로 반짝이는 금속이 뭔가 가치 있다고 결정했으니까요. 그 의미에서요, 충분히 큰 그룹이 파이가 특정 가치 있다고 진심으로 합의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요, 외부 시장이 뭐라 하든 진짜 경제 활동 만드는 거예요. 둘째, 폐쇄된 경제 루프가 존재하고 기능해요. 칩 있는 카지노 생각해보세요. 역사적으로 회사 scrip 있는 기업 상점이나 현대 리워드 포인트도요, 정해진 경계 안에서 작동하는 병렬 가치 시스템이에요. GCV 네트워크가 충분히 커지면요, 비슷하게 기능할 수 있어요. 외부 인정에 의존하지 않지만 인터페이스 하는 자체에 포함된 경제요. 셋째, 네트워크 효과 있어요. GCV 가치로 파이 받는 추가 사업 하나하나가 그 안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한테 시스템 더 유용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임계 질량 도달하면요, 누가 실제로 파이 경제 안에서 일상생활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사업이요. 그러면은 외부 거래소 가격이 참여자들한테 덜 관련돼요. 넷째, 전에도 경제적 사고에서 패러다임 변화 봤어요. 사람들이 신용카드가 절대 현금 대체 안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디지털 결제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비트코인이 무가치하다고 생각했어요. 때때로 군중이 맞아요. 때때로 틀려요. 이게 어떻게 펼쳐지는지 볼 때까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유효한 우려 있지만요, 왜 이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당한 주장도 있어요. 그리고 그 불확실성이 정확히 이 이야기를 따라가기 그렇게 매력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해야 할지 알아내려는 일반 사람들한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파이 들고 계시면요, 아마 GCV 믿을지 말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 제 솔직한 생각이에요. 희망이나 과장에 기반해서 결정하지 마세요. 증거 보세요. 채택이 진짜 성장하고 있어요. 진짜 사업들이 실제로 파이 받고 있어요. 기반이 발전하고 있어요. 그냥 가격 예측 대신 그 지표들 쓰세요. 사업 주시면요, 질문은 GCV 가치로 파이 받는 게 전략적으로 말이 되냐예요. 비용 처리할 수 있어요. 네트워크 안에 공급업체 있어요. 안 되면은 위험 감당할 수 있어요. 감정적인 게 아니라 실용적인 답 받을 만한 실용적인 질문들이에요. 그리고 그냥 밖에서 이거 보고 계시면요, 여전히 주목할 가치 있어요. 왜냐면은 GCV가 성공하든 실패하든요, 커뮤니티들이 어떻게 경제 시스템 형성하는지에 대한 실험 목격하고 있으니까요. 이것에서 배우는 교훈이 그냥 파이 네트워크 훨씬 넘어서 적용될 거예요. 한 가지 확실한 건요, 다음 12개월이 중요할 거예요. 채택이 계속 가속되고 더 많은 주요 시장 참여하면요, GCV가 점점 더 실행 가능해져요. 성장 멈추거나 사업들이 빠지기 시작하면요, 모델이 심각한 도전 직면해요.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분기점에 있어요.
여기 지금 당장 확실히 아는 거예요. 크고 조직된 커뮤니티가 파이를 31만 4159달러로 가치 매기기로 결정했어요. 그 가치 평가 주변에 진짜 사업 기반 만들고 있어요. 인보이스, 파트너십, 공급 네트워크 만들었어요. 실제 상점들이 진짜 제품에 파이 받고 있어요. 점점 늘어나는 조율로 여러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동시에요. 시장 거래소가 완전히 다른 가치 보여요. 공식 파이 네트워크 팀이 GCV 지지 안 했어요. 장기 지속 가능성에 대한 정당한 질문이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실현될 수도 안 될 수도 있는 기대에 기반해서 상당한 금융 결정 내리고 있어요. 이건 혁명적인 새 경제 모델의 시작이거나요. 아니면은 결국 냉혹한 현실 부딪힐 집단 믿음 시스템이에요. 역사가 어느 쪽인지 판단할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요, 이 순간요, 세계 어디서든 일어나는 가장 매력적인 경제 실험 중 하나예요. 중국 커뮤니티가 놀라운 열정이랑 조직으로 이 돌격 이끌고 있어요. 비정하든 몽상가든요. 분명히 가만히 앉아서 허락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보고 싶은 경제 만들고 있어요. 한 상점씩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파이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파이랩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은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